안녕하세요, 그린스의 박신입니다. 오늘은 여기 아쿠아룸에서 얻어왔던 사왔던 요거 물개, 요거 물개예요. 이 집에 그리마가 나타났다고 해가지고 처리하러 왔습니다. 이 그리마는 이렇게 틈 있는데 집안 전체를 분무 잔류식 약제로 얘들이 지나가면은 그냥 밟고 죽게끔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거예요. 다 묻게끔 그리마가 이제 지나가면서 지나갈 수밖에 없으면 걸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, 다 묻는 거예요. 그냥 그냥 가장자리는 다 묻는다 생각해야 돼요. 출입구죠, 출입구. 여기 출입구, 이게 문. 다 문다 생각해야 돼요. 다 묻는다. 그런데 여기, 여기가 이게 고무 몰딩이 없더라고요. 고무 몰딩이, 고무 몰딩이 영상 보여줄게요. 여기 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요런, 요, 요 안에 고무 몰딩이 없어요. 몰딩이 그냥 비어 있어요. 비어 있어요. 여기 여기가 비어 있어요. 여기 스트립을, 스트립을 검색하면은 나오거든요. 지금 이게 조금 삭아서 그런데 여기 끼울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요. 인터넷에 문짝 뭐 고무 스트립 검색하면 나와요. 여기는 여기 달려 있죠. 여기 요래 달려 있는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사각형으로. 요거를 사셔가지고 이제 끼우시면 아무래도 틈이 이쪽으로 지나가는 틈이 좀 자, 작아지겠죠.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기가 힘들 거예요. 이쪽으로 들어오기가 힘들 거예요. 이쪽으로는 다른 쪽으로는 들어와요. 여기는 이쪽이 배수구 라인인데 배수구 라인 쪽에 틈이 있으면 바퀴벌레나 무슨 벌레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조금 유의를 하고 이쪽으로 뿌리는 스프레이식 살충제 있으면 수시로 뿌리시는 거 좋았습니다. 여기 다 뿌렸어요. 잔류식 세탁기 위에도 살짝 살짝 뿌렸어요. 뚜껑을 닫고 뿌렸어요. 여기는 가구 뒤에거든요. 가구 뒤에 공간. 여기도 얘가 그리마가 벽 타고 내려와 가지고 일로 지나가면은 그냥 중독되어 가지고 힘을 시시시시 잃어 가지고 죽어요. 그리마 아닌 다른 벌레도 이 라인을 따라 움직이다 보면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. 이게 다 가장자리니까, 원룸 다 가장자리니까 여기 지나가면 중독이 되어서 죽어요.
그리마는 다리가 많아 가지고 굉장히 혐오스럽게 보여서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합니다. 그리마. 저도 좀 그래요. 더듬이도 이만큼 길고 엄청 빨라요. 다리 뭐 하나 잡힌다고 잡히면 다리를 뛰고 막 달려요. 다른 다리가 있으니까. 발이 너무 많이 달렸으니까 막 뛰고 달리고 점프도 하고 날라차기도 하고 막 뭘 쏘기도 하고 막 그래요. 돈벌레라기도 하고 그리마라고 하기도 하고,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벌레라고 많이 하죠. 아니면 그냥 지네, 빠른 지네 막 그렇게 하기도 하고. 하여튼 얘들은 파리, 바퀴벌레, 거미 등등을 잡아먹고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곳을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 사는 곳은 충분히 살 수 있고 겁이 많아요. 보기만 하면 빨리빨리 도망가고, 근데 겁도 없이 한 번씩 뭐 이렇게 사람한테 막 지나가고 그럴 수도 있어요. 얘들이 사람인 줄 알고 지나갔겠습니까? 하여튼간에 얘들은 혐오스럽게 생긴 게 죄예요. 죄. 그래서 얘들을 그냥 방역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, 어, 그런 거 아니고서는 그냥 얘들은 같은 편으로 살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우리 편입니다. 우리 편. 네.